싸운 거의 반 이상이 그런 거야. 엄마 같은 그런 사람을 원했던 것 같아. 부딪힘 같은 게 좀 있었지. 그걸 통해서 진짜 많이 배웠어. 키키? 15만 Q&A 2탄 한번 야외에서 촬영해볼게. 우리 키오미들한테 다양한 배경을 보여주고 싶다는 나의 사랑 받아줘. <laughs> 지난번에 이어서 너무 감사한 말들이 너무 많았어. 이 채널 보시는 모든 분들 항상 행복한 일들만 가득하길. 사실 예전에는 왜 굳이 이런 댓글들 달까? 나 약간 그랬던 적이 있었거든 솔직히. 근데 지금은 살다 보니까 와, 이거 진짜 보통 사랑이 아니구나, 보통 친절이 아니구나, 이런 말들을 하나하나 해준다라는 그 마음 씀씀이가 진짜 값진 거더라고. 고마워요 지윤씨. 그리고 키키 오늘 얼굴 왜 이렇게 꿀광나? 역시 예능 PD답게 고춧가루 포인트 보여줘. 내가 올렸을 때 여기 고춧가루 같은 거 붙였었거든. 근데 고춧가루 아니고요, 또 파프리카예요. 미워할 수 없는 PD계의 이효리. 그래서 나한테 10 minute만 줘. <laughs> 그러면 질문으로 바로 가볼게. 하트윈즈님이랑 모나리자님이 같은 질문이야. 과연 부모님은 키키를 어떻게 키웠길래 저럴까? 물론 타고난 기질이 있고 환경이 있었겠지? 근데 우리 엄마의 영향을 되게 많이 받았어. 그 당시 아빠들은 주 6일 근무했단 말이야. 그래서 사실 되게 바쁘셨고 엄마는 학교 선생님이셔서 우리랑 항상 같이 있었던 시간들이 많았어. 아무래도 엄마가 교육자시다 보니까 교육자 집안의 자녀들은 사실 크게 엇나가는 법은 없는 것 같아. 심지어 나는 어렸을 때 어떤 일이 있었는 줄 알아? 내가 1학년 때 딱 입학을 했는데 우리 엄마 반에 입학이 된 거야. 자기들 요거 생각 가능해? 그래서 엄마랑 1학년 선생님들 다들 난리가 나셨지. 그날 바로 반을 바꿨어. 우리 엄마가 1학년 4반 선생님이셨고 난 1학년 6반이었어. 거의 옆반에서 내가 일거수일투족 어떻게 하는지를 엄마가 다 보셨기 때문에 내 프라이버시가 전혀 없었다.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. 내가 부모님한테 받았던 긍정적인 영향 같은 게 있다면 엄마랑 아빠 둘 다 내가 공부 잘하고 이런 걸 좋아는 하셨지만 뭐 이렇게 해라 이런 거는 딱히 없었어. 근데 anyway, 결정적으로 기억에 남는 거는 민족사관고등학교에 대한 다큐멘터리를 녹화해서 보여주신 거야. 초등학교 5학년 6학년이었는데 너무 신기했어. 학교에서 잘하는데 잠도 안 자고 공부하는 애들이 있다는 거야. 왜? 얘네는 도대체 뭐가 꿈이길래 나 저기에 들어가고 싶다, 이런 어떤 욕망의 불꽃을 막 태워주셨어요. 그래서 그 당시에 민사고는 아니었지만 특목고에 입학을 하게 됐었어. 그 당시 엄마들이 막 일하는 게 그렇게 많지 않았거든. 근데 우리 엄마는 일한다라는 거에 어떤 그 자부심이 있었던 것 같아. <laughs> 그래서 엄마보다 더 멋진 일 해야지 전제가 생겼던 것 같아. 당연하게 나는 일을 해야 된다. 일을 해야지 멋있는 사람이다. 왜냐면 내가 엄마를 그렇게 봤기 때문에 그게 나한테도 그대로 적용이 됐었던 것 같아. 근데 결과는 <laughs> 직장 생활은 3년 반 만에 때려치고 나와가지고 프리랜서로 살고 있는 나의 어떤 이런 삶 참 재밌어.
지난번에 내가 답을 한 줄 알았는데 하나도 안 했더라고. 나의 소비의 철학, 그리고 앞으로 인생 방향, 인생템, 그리고 원래 아침형 인간이었는지 요거 너무너무 통찰력 있는 질문들을 주셨어. 소비의 철학 얘기해줄게. 사실 나는 돈을 약간 가성비 있게 쓰고 이런 데서 굉장히 큰 뿌듯함을 느끼는 스타일인 것 같아. 이게 되게 이상한데 자만심이 더 있는 건지 모르겠지만 나는 뭘 걸쳐도 괜찮아. 명품 안 사 입어도 나 이렇게 빛나. 미안해, 공주병 같지? 근데 그런 데서 오히려 더 자신감 얻는 것 같아. 옷이 너무 비싸고 이랬을 때 두 가지가 있는 것 같아. 옷이 보이거나 아니면 그 옷을 통해서 또 사람이 보이거나. 대부분 브랜드가 갖고 있는 그 명성에 사실 사람이 안 보일 수가 있단 말이야. 나는 그거를 원하지 않는 것 같아. 사실 막 샤넬백 같은 게 있어. 결혼할 때 주신 게 있는데 2년에 한 번 할까 말까인 것 같아. 몇 번 안 꺼내가지고 아깝네. 큰 돈을 쓰진 않지만 재미있게 쓰려고 노력하는 편이야. 내가 최근에 샀던 것들 중에 원가가 300만 원짜리 이런 코트가 있어. 근데 그걸 나는 한 50만 원 주고 샀단 말이야. 그럴 때는 어떤 느낌이었냐면 이 돈을 주고 내가 딱 변신한 거야. 이미지 변신. 내가 이 옷을 하나 입었을 때 나의 제스처가 달라지고 느낌이 달라진 게 와, 인형 옷 입히기처럼 이거 참 재밌다. 그런 부분에서의 소비는 해도 후회하지 않는 것 같아. 나의 소비의 철학은 재미, 너무 비싼 것보다 오히려 이 정도 한 걸 입어도 너무 괜찮다 라는 거를 아는 사람이라는 게 사실 더 멋지지 않아? 이런 실수도 진짜 많이 해봐야 되는 것 같아. 뭘 사보고 공허하고 진짜 질린다 할 때까지 해보고 너무 스스로를 압박하지 말자고. 안 그래도 힘들잖아. 키키 인생템 추천. 딱 생각난 게 있어. 나 나만의 책상이 있거든. 너무 활용도가 좋아서 지금 아침 키친으로 쓰이고 있는데 나만의 책상을 갖는 거 여자들한테 특히나 너무나 중요한 일 같아. 평생 동안 말이야. 특히 결혼하고 나서 아이 낳고 나서 나는 나만의 책상이 있는 삶을 꼭 살았으면 좋겠지만 나도 지금 현실은 <laughs> 아침 테이블로 사용하고 있다는 거. 버지니아 울프가 얘기했지, 여자에게는 나이가 먹어갈수록 필요한 거 두 가지. 문을 잠글 수 있는 방과 그 방 안에 책상이 있어야 될 것 같아. 원래 아침형 인간이었는지 궁금해. 사실은 맞아. 원래 새벽에 일어나서 뭔가를 하는 걸 되게 좋아했어. 어려서부터. 임신 후에도 늦어도 6시에 일어나서 뭔가를 사부작 거리는 게 나의 방식이었던 것 같아. 그런데 이제 출산 후에는 패턴이 무너지니까 거기서 오는 짜증들이 남편한테도 많이 가고 막 이러면서 안 되겠다, 다시 루틴을 지켜야지 해서 해서 다시 돌아왔지. 앞으로 인생 방향 목표 궁금하다고 일단 궁금해해줘서 너무 고맙고 나 덕분에 좀 생각을 해봤는데 사실은 이거 너무 비밀인데 나는 요가를 되게 좋아해. 요가라는 게 사실 평화거든. 그래서 난 평화로운 삶을 사는 사람이 되고 싶어. 그게 나의 하나의 큰 목표.
그리고 그 안에서 어쨌거나 이 키키라는 사람의 또 캐릭터의 목표가 또 있는데, 이렇게 자기들과 계속 생기를 나누는 일을 하는 거야. 유튜브 컨텐츠가 될 수도 있고 막 챌린지일 수도 있고 막 책일 수도 있고 춤일 수도 있고 막 다양한데, 무튼 그게 나의 소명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고 있어. 그래서 나는 100만 크리에이터 될 거야. 정말 많은 사람들과 또 글로벌하게 컨텐츠를 나누고 싶어. 정말 깊이 공감하는 그 커뮤니티를 정말 공고히 하고 싶어. 내가 진짜 좋은 방향으로 온라인 되려고 되게 노력 많이 하거든. 그러니까 나랑 같이 하고 싶은 사람도 또 점점 알아서 많아지지 않을까? 키키 친구 축하해. 나는 B, 내 남편도 B, 아이도 B형이야. 키키랑 아이랑 남편 전부 혈액형이 뭐야? 와, 근데 나 혈액형 묻는 거 되게 오랜만이다. 그런데 잠깐만, 나 진짜 헷갈린다. 와, 자기들 가족 혈액형 다 기억해? 이건 거 같아. 나는 B형, 남편은 A형, 초록이는 AB형. 알겠지? 축하해. 근데 키키 남편은 전생에 얼마나 공덕을 쌓았길래 키키같이 귀엽고 능력있고 밝은 아내를 얻은 거야. 나도 다음 생에는 키키 같은 와이프를 만날 수 있겠지? 일단은 안목이 반은 높고 반은 안 높은 걸 수 있어. 근데 이거는 어디까지나 나 같은 사람을 그렇게 봐주는 남자가 있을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 거야. 이거는 진짜 취향인 거야. 그래서 내가 1편에서 말했던 것처럼 남편하고의 관계가 막 힘들었어요 이렇게 얘기했던 게 싸운 거의 반 이상이 그런 거야. 남편도 일단 밝고 명랑하고 큰 에너지를 갖고 있는 거에 끌렸던 거는 같아. 근데 점점 살아볼수록 자기가 원했던 사람은 좀 조용하고 이렇게 안정적으로 이렇게 집안 자체를 서포트하는, 우리 시어머니가 그런 스타일이거든. 그 사람도 양가적인 거지. 이게 뭐가 더 낫다 이거보다는 머리로는 이거 참 좋은데 내면 깊은 곳에서는 약간 엄마 같은 그런 사람을 원했던 것 같아. 근데 정말 아쉽게도 나는 나를 서포트해줄 수 있는 남자를 원했던 것 같아. 왜냐면 나도 에너지가 되게 크고 밖으로 발산해야 되는 형이니까 받쳐줄 수 있는 사람을 원했던 것 같아. 그러니까 누구의 뭐 잘못이고가 아니라 결혼 후에 스스로가 원하는 배우자의 성향 같은 게 달라가지고 <laughs> 부딪힘 같은 게 좀 있었지. 그걸 통해서 진짜 많이 배웠어. 사실은 나는 여태까지의 결혼 전까지의 연애 안 들어준다 싶으면 화내고 그냥 찡찡거리고 이러면 결국은 다 들어줬던 그 패턴 속에 살다가 와, 내가 이렇게 고집 있는 또 사람을 못 만나본 거야. 근데 그렇게 만났을 때 드디어 사람이 되어 가더라고. 배우자로서 어떤 사람을 진짜 원하나 한번 생각해봐. 배우자로서 데이트만 할 게 아니잖아. 아이도 낳을 거고 어떤 와이프가 같이 있을까? 너무 좋은 면만 보다 보면 그 좋은 면이 그대로 단점으로 다가올 때가 생겨. 자기들아, 요것은 진짜 큰 꿀팁이야. 근데 내가 하나 보장해. 요런 질문 던진 사람은 결혼 잘할 거야. 똑같은 질문의 연장선상이야. 활발하고 표현력 갑인 키키랑 점잖고 감정 표현 적어 보이는 신랑이랑 성격이 많이 다른 것 같은데 배우자의 나와 다른 성향이 서운할 때는 없어? 있다면 그런 서운함이나 다름에서 오는 스트레스 어떻게 해결하는지 궁금해.
이게 나의 결혼 후의 스트레스 전부야. 아까 말했듯이 나의 이 활발함을 박수 쳐주고 깔깔깔 웃어주고 그럴 줄 알고 결혼했어 사실. 왜냐면 우리가 그 개그 코드가 되게 잘 맞는단 말이야. 그래서 결혼 후에도 그럴 줄 알았어. 근데 내 에너지가 더 커진 거야. 남자친구일 때는 아직은 잡은 물고기가 아니니까 좀 수줍게 그냥 적당히 했던 거가 도장 찍어서 오케이! 그동안 하지 못했던 똘끼 같은 거를 남편 거기까지 준비가 안 됐던 거야. 왜 나를 있는 그대로 사랑 안 해주지? 막 이러면서 나는 되게 서운했지. 막 원하는 만큼의 표현이 안 오니까. 이 사람은 이런 표현 해본 적도 없고 그렇기 때문에 나는 진짜? 막 이렇게 하는데 이 사람은 이 한마디 하는 게 사실은 되게 큰 표현인 거야. 그걸 이제 7년 차에 알았으니까 그 전까지 얼마나 힘들었겠어. 많이 잡아봤는데 안 되더라고. 바뀌지 않잖아. 그래서 미안하다고 한 게 그거야. 내가 자꾸 고양이한테 멍멍하라고 한 거야. 남편이 그냥 그 자체로 보이게 되는 어떤 시점이 온 것 같아. 지금도 배우는 중이야, 물론. 마지막으로 이 친구한테 꼭 얘기하고 싶어. 난 임신 준비 중인데 좋은 말 해줄 수 있어? 내가 임신할 때 이 얘기를 듣고서 너무너무 감사했거든? 그 얘기 하나 하고 이제 마칠게. 아이들은 그 부모를 선택해서 오는 거래. 아이를 갖고서 굉장히 두려움에 쌓인단 말이야. 기쁘면서도. 내가 나 하나 건사하기 힘든데 어떻게 책임지지? 근데 쌍방이구나 이게. 내가 이 아이를 원했고 이 아이도 나를 선택해서 오는 거구나. 그래서 우리가 만나는 거구나. 그 얘기를 내가 듣고서 뭔가 다 책임지려고 내 다른 옷을 입으려고 막 애쓰다가 딱 나한테 맞는 옷 딱 입었을 때 그 편안함 있지. 그런 느낌이 들었어. 그래서 자기도 임신 준비 중이고 곧 아이가 지켜보다가 정말 좋은 때에 찾아올 거라고 생각해. 그 아이가 왔을 때 너무 내 아이다가 아니라 얘가 나를 통해 나오는 거구나 정도로 생각하고 하나의 개별적인 존재, 또 나도 하나의 존재로서 서로 잘 살다가 가면 되는 것 같아. 나 요 말 꼭 해주고 싶었어. 그러면 자기들 지금까지 키키였고 또 우리 30만 정도 Q&A로 만났으면 좋겠다. 나한테 계속 힘 줘서 고맙고 나도 받은 힘만큼 줄 수 있는 사람이 되도록 노력할게. 키키 응원해줘. 키키! 멤버십도 지금 진행하고 있어. 되게 응원받는 기분이 들거든? 많은 관심 부탁해. 안녕!